아이돌의 각 그룹에는 머글들의 입덕을 담당하게 되는 입덕 요정이 있기 마련인데요. 여기 오늘 소개할 멤버는 바로 입덕 요정의 시초라고도 볼 수 있는 머글들의 입덕 king of king, 바로 엑소의 시우민입니다. 귀엽게 생겨서 어딘가 모르게 심장을 홀리는 시우민의 각종 깨알 정보들 함께 파헤쳐보도록 할까요? 잠깐 영상을 시작하기 전 이 영상을 전부 시청하시고 영상에 소개되지 않았었던 시우민의 티엠아이나 정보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성스럽게 댓글을 작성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하여 한 분에게 엑소의 옵세션 앨범을 선물로 드립니다. 자, 이제 입덕 요정의 시우민의 매력 포인트들은 도대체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실 준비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고 계시겠죠? 데뷔 초에는 만두라는 별명이 있었지만 폭풍 다이어트 후 고양이 같은 외모를 자랑하며 특유의 무쌍 눈매로 팬들을 홀리는 머글킹 시우민. 사실 시우민은 엑소 멤버들 중에서도 유일하게 쌍꺼풀이 없는 멤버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닮은 꼴 동물로 햄스터, 고양이, 다람쥐 등이 있어 여기서 생겨나게 된 별명들도 슈냥이, 슈람쥐 등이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워낙 야구팀 엘지 트윈스를 열렬하게 좋아한 탓에 어릴 때 엘지 트윈스 어린이 야구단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연예인들이 많이 한다는 시구도 시우민은 엘지 홈경기에서만 했었다고 하네요. 고등학교 시절 때 체대 입시를 준비했었던 시우민은 체육교육과로 진학해 선생님을 하려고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천팔 년 에스엠에서 개최된 에브리싱 콘테스트에서 발걸음을 부르고 이 위를 차지한 뒤 에스엠의 연습생이 됐었다고 하네요. 사실 처음에는 김민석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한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엑소엠의 멤버로 데뷔하게 되기도 했었죠. 멤버들 중에서 가장 깔끔하기로도 유명한 시우민은 이불 밖은 위험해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 항상 정리정돈을 잘하고 깔끔하게 지내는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뭔가 말랑말랑 귀엽게 생겨서 순둥이일 것 같은 시우민은 실제로는 멤버들 중에서도 주량이 가장 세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팔씨름의 최강자라고 하니 귀여운 외모에 숨겨진 반전 매력들 너무 발리는 거 아닌가요? 거기다 시우민 하면 가장 큰 씹덕 포인트로 알려져 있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양손 동기화죠. 보통 유아기 때 사라지게 되는 양손 동기화는 한쪽 손이 특정한 자세를 취하게 되면 다른 반대편 손도 무의식적으로 따라가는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정식 학술 용어는 선천성 경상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시우민이 이 양손 동기화를 가지고 있는 대표적 연예인이죠. 심지어 본인은 이런 사실들을 몰랐었는데 팬들이 발견해줘서 알게 됐었다고 해요. 거기다가 말랑뽀짝하게 생겨서는 겁도 없고 무덤덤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더욱 발리는 시우민. 보컬로 에스엠에 입사한 멤버답게 가창력이 좋아서 육군 창작 뮤지컬 귀환에서도 열연을 펼치고 있는데요. 사실 팀에서 서브 보컬 포지션을 맡고 있기는 하지만 솔로곡을 발표할 정도이니 민석이 가창력은 두말하면 입이 아픈 수준이겠죠? 시우민은 굿즈 요정이라고 불리울 만큼 코엑스 아티움에서 판매하고 있는 엑소의 공식 굿즈들을 자주 착용하기도 하는데요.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고 고등학생 시절에는 친구들과 함께 교내 축구 동아리를 만들었을 정도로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합니다. 현재까지 연락하고 지내는 초등학교 친구들이 대략 열여덟 명 정도라고 하니 성격이 얼마나 좋은지도 단박에 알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시우민은 엑소 멤버들 중에서도 첫 입대의 스타트를 끊어 현재는 열심히 나라의 부름을 받아 복무를 하고 있는데요. 전역일은 십이월 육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군 뮤지컬 귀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시우민. 제대 이후 얼마나 더 많은 모습들 보여줄지, 어떤 모습으로 다시 팬들 앞에 찾아올지 정말 많이 기대됩니다. 어서 십이월이 되어서 전역한 민석이를 보고 싶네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민석이의 입덕 포인트를 더 많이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꼭꼭 적어주세요. 또한 요청하고 싶은 케이팝 스타가 있다면 하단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더 많은 스타들의 정보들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